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오늘은 이맘때쯤에 많은 꽃을 보여주는 그런 카랑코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카랑코에 이거 많이들 보셨고 요즘 유통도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것도 나름 키우는 재미가 있고 그리고 키우기도 비교적 어려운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 카랑코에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거 분갈이 하는 방법, 그리고 분갈이 하는 방법 중에서 이제 이거는 다육이성 식물이기 때문에 그 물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 흙 배합하는 거, 그리고 흙 배합에 따라서 어떻게 이제 식물 특성이 변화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처음에 이렇게 들여왔을 때 보통 좋아하시는 외목대로 키우는, 그 보통 빗자루형 형태로 키우는 그런 것을 선호하시는데, 어, 그 외목대로 키울 때 처음에 초기 작업 어떻게 해서 수형을 잡아나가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전반적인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세 종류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보통 흔하게 이렇게 많이 사실 수 있는 종류가 되겠습니다. 어, 이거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싱글 타입인데 보통 오리지널 그냥 카랑코에라 그래서 꽃이 좀 작고 그리고 잎은 이렇게 큰데 이 부분은 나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건 꽃이 이렇게 홑꽃이 피는 싱글 타입이 되겠고, 그리고 이것은 오리지널 카랑코에를 갖다가 그 개량을 해서 만든 개량 품종인데 보통 더블 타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겹꽃이 피는, 어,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칼란디바라고 많이 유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볼륨감이 조금 있는데, 어, 이것은 이 싱글 타입에 비해서 이렇게 꽃이 약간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노블 카랑코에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개량이 돼서 많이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재밌는 형태로 이렇게 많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어, 분갈이를 한번 해보면서 흙배합을 하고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퀸 로즈라고 하는 그 더블 타입의 칼란디바 이거를 한번 쏟아 가지고 흙 상태라든가 아니면 뿌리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것은 그 다육성 식물인데 이렇게 흙이 굉장히 일반 그런 상토처럼, 이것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피트모스에다가 펄라이트를 섞은 건데 이런 형태로 이렇게 많이 키워줍니다. 이게 보통 농장에서 이렇게 많이 키우시는데, 어, 이럴 경우에는 이게 잎이 이렇게 커지고, 그리고 잎에도 약간 물기가 이렇게 많은 그런 형태로 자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꽃볼이 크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이렇게 키우게 되면은, 어, 물 관리가 너무 힘들고, 그리고 대부분 과습으로 죽게 됩니다. 이, 집에서 이렇게 흙을 배합해서 키울 경우에는 물을 거의 안 주다시피 해서 키워주는 그런 방법을 적용하셔야 됩니다. 그 흙 부분은 잠시 후에 잠깐 또 별도로 배합하면서 설명드릴 거고요. 어, 여기 밑에 보면은 뿌리 상태나 이런 거는 양호한 편이고, 이걸 그대로 심으시는 게 아니라 약간 좀 털어주시고, 여기도 보시면 이게 완전 거의 진흙 수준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갖다 그냥 키우시다가 위턱이 마른다고 해서 또 물을 주시게 되면은 이거 그냥 밑에서는 썩고 위에는 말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가지고 오면은 조금 며칠 적응을 시킨 다음에 빨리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흙을 털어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이제 그냥 심으시지 마시고 여기서 그 수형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 밑부분까지 지금 잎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들은 그냥 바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 외목대로 많이 이렇게 키우시는 것들을 선호하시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밑부분에 이렇게 일자로 하는 대목이 있고, 여기 지금 큰 잎이 이렇게 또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잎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잎을 잘라 주실 때 이 목대에서 너무 바짝 이렇게 잘라 주지 마시고 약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잘라 주셔야지 나중에 이게 이제 말라 들어가면서 여기서 저절로 이렇게 떨어지게 그렇게 하셔야지, 나중에 외목대로 키우시는 분들은 이 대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올라가질 않고 일자로 파임 없이 잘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어느 정도 남겨주시고 저절로 떨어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줄기 파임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 이 카랑코에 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다 같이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럴 때 이렇게 잘라주시는 방법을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위쪽에도 이렇게 순이 나와 있는데 이 부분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걸 어디까지 자르냐면은 어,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 지금 아랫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 윗부분부터 이렇게 꽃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랫부분 잎 정도 그 부분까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키워나가고, 그리고 이 잎까지 다 자르게 되면은 이 꽃볼이 지금 이렇게 많기 때문에 꽃을 다 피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다 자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최소 엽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남겨주시고 이 정도까지 정리를 해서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마른 꽃잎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이렇게 지저분하게 두지 마시고 그 꽃 부분만 이렇게 살짝살짝 잘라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면은 다른 쪽에 꽃들이 더 많이 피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잘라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한 개체를 해놨고요. 아, 그리고 뿌리 부분, 뿌리 부분도 이렇게 너무 너덜너덜하게 이렇게 긴 부분은 깔끔하게 그냥 잘라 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화분을 크게 안 쓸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흙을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일단 한 개체를 해놓고요. 그 다음 게 이게 지금 노블인데 화분이 이렇게 작은 분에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 보면 균형도 안 맞고 굉장히 지금 풍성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수형을 처음에 잡으실 때 아까 이것처럼 이렇게 외목대로 키우실 경우에는 요 정도 수준에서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은 여기서 이제 점점 키우시면서 이렇게 수형 정리를 해 나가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밑에 부분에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 보통 방석 모양이라 그러죠. 이렇게 그냥 둥그랗게 이렇게 키우는, 밑에서부터 여러 대가 나가가지고 그렇게 키워주실 건지, 아니면은 밑에 부분을 좀 정리하고 외대목 형태로 해서 그렇게 빗자루형 수형으로 키워주실 건지 그 부분은 좀 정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지금 여기 뿌리가 단단하게 꽉 이렇게 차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배추잎처럼 굉장히 큽니다. 이런 것도 이거 다 쳐주셔야 됩니다. 지금 잎을 밑에 부분은 아까와 동일하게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고 이 부분도 하나 있고, 그래서 제가 한 개 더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정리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여기 세 대가 있거든요. 이 세 대를 다 이렇게 벌려서 키워가지고 풍성하게 이렇게 키워도 되고, 안 그러면은 어 여기서부터 이것도 약간 외목대 형태로 윗부분서부터 그렇게 키워줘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 안쪽 잎이 너무 커가지고 이런 잎들을 좀 제거를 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하단부에서 이거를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그대로 한번 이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좀 나중에 너무 풍성해지거나 이러면은 이 부분은 또 잘라가지고 또 개체 번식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 우선은 이 상태로 해서 적응을 시켜서 그렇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잎이 너무 빽빽하게 통풍이 안 되는 상태에서 집에서 건조하게 키우다 보면은 거의 십중팔구 응애가 지금 오거나 아니면은 그 손벌레 같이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일반 다육이 종류처럼 이것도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아놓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걸 조금 약간 벌려가지고 공기나 이런 게 좀 순환이 잘 되게 이런 식으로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잡으실 때는 화분에 심어 놓고 하려면은 좀 힘드니까 이렇게 처음에 하실 때 좀 어느 정도 수형을 잡아 가지고 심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이것도 흙을 배합을 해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런 것도 이렇게 남은 잎도 잎꽂이를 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영양 번식이 잘 됩니다. 이 카랑코에도 그 제라늄이랑 비슷하게 항상 삽목을 할 때 잎꽂이는 삽목이든 그 거름기 없는 흙에다가 이걸 꽂아주시면은 상당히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이것도 그런 부분에 좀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은 그 부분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다음은 흙인데요. 흙 같은 경우 이것은 그 다육성이기 때문에 집에서 키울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일반 식물들은 제가 잘 쓰는 코코피트 기준으로 했을 때 보통 코코피트를 칠, 그리고 펄라이트나 이런 배수에 필요한 그런 흙들을 삼 정도 이렇게 섞어주거나 아니면은 뭐 육 대 사 이렇게 섞는데, 어, 이 카랑코에 같은 경우는 집에서 키울 때는 일반 그 다육성 식물 같은 경우도 배수가 잘 되게 이런 사질 토양 재질들을 많이 섞어주는데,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코코피트에다가 그리고 펄라이트, 그리고 마사 소립 약간, 그리고 강모래, 그리고 녹소토랑 이거는 동생사입니다. 동생사를 조금 넣을 거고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비율이 어, 한 오 대 오 정도 비율이 됩니다. 그래서 오가 코코피트 정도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 오가 이런 그 배수를 용이하게 해주는 그런 흙 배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일반적으로 다육이마다도 다 틀리지만은 다육성 식물이라 그래서 이 코코피트 비율이라든가 이런 거를 너무 줄이게 되면은, 너무 마사나 사질 토양에만 심어주게 되면은 그 식물이 자라면서 너무 이 거칠게 자라기 때문에, 거칠게 자란다고 하는 거는 식물이 이렇게 좀 대도 굵고 이렇게 꽃도 좀 크고 그리고 잎도 어느 정도는 뭐 아까 보여드렸듯이 손바닥만한 그런 배추잎만한 정도 크기는 아니래도 어느 정도는 커져야지 꽃도 크고 그리고 꽃볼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코코피트나 이런 피트모스 재질들을 어느 정도는 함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모래 재질 이런 마사토라든가 아니면은 너무 배수가 잘 되게 그렇게만 심어주는 그런 것들은 약간 좀 카랑코에는 별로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는 것처럼 흙을 배합을 해주고, 그리고 제가 다육이를 심을 때 항상 조금 넣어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지금 뭐 특별한 건 아니고 그 계란 껍질을 말려 가지고 블렌더에다가 분쇄를 해 놓은 겁니다. 이거를 많이 넣게 되면은 이 흙이 너무 굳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니까 이거는 조금만 넣어서 섞어주시면은 그 다육이도 마찬가지지만은 잎이나 이런 게 좀 통통해지는 그런 역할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토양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름은 섞지 않습니다. 그 일반 다육이나 이런 것들이 거름을 그렇게 많이 주지를 않지만은 이 카랑코에는 뭐 어느 정도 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름은 어느 정도는 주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단계는 아니고요. 이거 분갈이를 다 하고 나중에 이제 거름을 주게 됩니다. 어, 이거부터 한번 심어 볼 건데요. 화분 크기는 한 이 정도면은 적당합니다. 이게 어, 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먼저 분 크기가 이렇게 들어갈 정도, 요 정도 사이즈면 되겠습니다. 분은 너무 크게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은 배수층 마사를 좀 넣어주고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심어 주었고요. 그리고 요거 다른 한 가지는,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같은 크기의 사이즈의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었는데, 이게 지금 볼륨이 옆에가 더 풍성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화분, 큰 화분에 어느 정도 균형이 맞게 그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체를 이렇게 심어 봤는데요. 아, 이게 차이점이, 이거는 외목대로 키울 거기 때문에 화분은 조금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심어줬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옆으로 좀 풍성하게 키울 거기 때문에 밑에 부분에 대도 지금 세 대를 남겼고요. 그래서 이것은 이런 식으로 화분 크기를 조금 더 큰 걸로, 그래서 나중에 위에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게 되더라도 화분은 어느 정도, 음, 그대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약간 큰 걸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예전에 제가 분갈이를 먼저 미리 이렇게 해놓았던 건데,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이렇게 키워나가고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처지고 여기 꽃도 지금 이렇게 많이 시들었고 이랬을 때 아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키운 게 지금 이 상태가 된 거거든요. 이렇게 자라면서 이렇게 꽃이 밑에 지거나 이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따라서 쳐 올라가면 됩니다.
이 카랑코에도 쌍떡잎 식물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잎이 이렇게 항상 같이 붙거든요. 그래서 같이 붙으면서 이 붙은 잎, 요 끝에서 이렇게 순이 올라와서 계속 꽃대가 형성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개 잎을 또 잘라주고, 그 다음에 꽃대도 여기 보시면 이 꽃대를 이거를 자르실 때 여기 보면은 순이 이렇게 있습니다. 순이 있고 여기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가지 부분이 있고요. 근데 이거를 그 선택을 하셔서 자르셔야 되는데 이 높이를 얼마를 할 건지 그거를 정하셔야 됩니다. 이 외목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정도 잘라내셨으면 여기서부터는 이 꽃대를 잘라서 이렇게 풍성하게 키워 올릴 건지 아니면은 여기도 그냥 일자로 잘라서 윗부분에서 더 볼륨을 키울 건지 그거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대가 아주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꽃대 부분, 이 부분까지도 그냥 다 깔끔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양쪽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 밑부분도 지금 이 밑부분도 이제 잘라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아직 꽃이 윗부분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요것은 나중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저는 요 잎을 자른 정도 높이에서 그냥 높이는 끝낼 겁니다. 그러면은 이 위쪽에 나중에 그 꽃이 지게 되면은 거기서 안쪽에서 꽃순이 올라온 부분을 갖다가 절단을 해가지고 그 순집기를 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회가 될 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부분, 요 부분을 절, 요 끝부분, 요 부분을 지금 절단을 해가지고 키는 더 이상 크게 높이지 않는 그런 형태로 키워줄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키워가면서 또 시간이 될 때 그때 변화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릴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키워나가면 되겠습니다. 어, 집에서 이렇게 키우게 되면은 잎이 점점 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흙 재질도 틀리고 환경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그리고 잎이 이렇게 배추처럼 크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적당히 균형을 맞춰서 키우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그리고 아까 잘라낸 이런 꽃대 같은 경우도 이거 삽목을 하면 이것도 굉장히 삽목이 잘 됩니다. 이것도 삽목을 하실 분들은 해주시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수량으로 좀 늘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한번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랑코에 같은 경우는 어, 키우기도 비교적 쉽고 그렇지만은 제가 마지막에 이 얘기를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많이 펴 있는데 어, 이 카랑코에가 키우다 보면은 꽃이 안 핀다고 많이 이렇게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게 지금 가을이 되면서 겨울철 그리고 내년 봄까지 이게 꽃이 만발하다가 여름이 되면은 꽃이 다 없어집니다. 그게 그 이유가 단일 처리를 해줘야지 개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단일 처리하는 방법은 지금은 하실 필요가 없고요. 봄까지 꽃을 보시고 그리고 봄에 이 꽃대를 다 쳐버리고 그 다음에 수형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 여름에 이 낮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은 꽃이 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어 이거를 어두운 곳에서 하루에 최소한 열두 시간 이상 열네 시간 정도 어두운 곳에 두셨다가 또 빛을 볼 때는 밝은 곳에서 빛을 쪼여주면은 꽃볼이 형성이 돼서 개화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키우실 때 이제 아, 그렇게 안 해도 우리 집에선 꽃이 잘 핀다, 그런 부분들은 그 카랑코에를 키우기에 최적의 환경이 자연적으로 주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키우실 때는 낮의 길이가 긴 여름에는 꽃을 볼 수 없고, 그리고 낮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밤 길이가 길어지는 가을, 늦가을부터 겨울, 그리고 봄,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카랑코에 키우실 때 그 부분만 좀 주의를 해주시면은 계속해서 꽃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만 좀 주의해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좀 많이 안 주시고, 물을 많이 안 주지만은 이것도 다육이처럼 햇빛은 또 많이 쪼여줘야지 꽃 색깔도 좋아지고 튼튼하게 잘 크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흙 설명에서도 설명드렸지만은 다육이성이라 그래서 너무 그 사질성들만 공극률이 큰 물빠짐 좋은 흙들만 너무 많이 섞지 마시고 어느 정도 어, 코코피트가 됐든 상토가 됐든 피트모스가 됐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비율은 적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섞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 경험상 오십 퍼센트 넘지 않는 것이 가장 물 관리하는 데 좋습니다. 그 물주기는 제가 항상 분갈이를 하면은 물을 바로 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것은 지금 아까 보신 대로 물이 굉장히 뿌리 부분에 많이 흡수가 돼 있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물을 주어서 어, 흙이 가라앉으면 다시 또 흙을 채워놓고 물 빼기를 충분히 해주는 그런 형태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정해진 거는 없고, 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유도리 있게 조절을 해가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